좀 부족한 점도 있고, 아, 변화해야 되지 않을까, 요런 욕, 욕구들도 있고요. 그래서, 어, 새로운 무공, 그리고 이펙트, 그 다음에 어, 여러분들 저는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이 딜량, 그 다음에 효과 등을 하나도 빠짐없이 여러분들한테 전달해드리고 싶지만 시간상 한정된 저에게 주어진 시간이 있기 때문에 크게 세 가지로 나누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자세에 대한 건데요. 검사는요, 검술 자세가 있고요, 발도술 자세가 있어요. 발도 자세, 그리고 어검술 자세, 총 세 가지가 있습니다. 특히 이 발도 자세에 대한 유저분들, 이미 테스트 서버를 같이 경험하신 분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이 발도 자세에 대한 그런 이야, 이야기가 많은데요. 먼저 발도 자세에 대한 전환 기술이 어, 적어졌습니다. 기존의 서버에서는요, 역습, 후방이동, 마늘배기, 번개배기, 그리고 어검회수, 그리고 비무에서 쓰고 인터넷에서 잘 쓰지 않는 번개찍기까지. 예, 번-, 우클릭이죠. 근공하다가 우클릭이 번개찍기인데, 이렇게 발도 자세가 총 여섯 가지의 방법 정도가 있었는데, 어, 이번에 테스트 서버 상태에서는 역습, 그리고 번개배기, 그 다음에 번개찍기, 요 세 가지만 가능합니다. 실질적으로 쓸 수 있는, 어, 기술은 역습이랑 그리고 번개배기라고 생각하거든요. 자, 요렇게 해서 이제 발도를 주 딜로 쓰고 가장 좋아하던 검, 발도가 검사의 간지 아니냐, 검사의 매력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어, 유저분들은 조금 불만을 표현하고 있고요. 뭐 이거는 정말로 저도 이 테스트 서버의 성격이 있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본 서버에는 어떻게 적용될지 저도 되게 궁금합니다. 그다음 어검술의 활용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사실 지금 미구현된 것 같다는 생각은 좀 드는데요. 저도 이제 유저로서 연구를 하니까요. 근데 어, 뭐 혈기둥이라든지 어검의 수는 수련트리 툴, tooltip에는 있지만 제가 어떻게 이걸 써야 될지 보니까 쓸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것 같더라고요. 아직까지는. 다만 좋은 점을 발견했죠. 바로 뇌령과 어검 연속배기입니다. 뇌령은 여기 Z키, 그리고 어검 연, 아, 뇌령은 여기 V키, 그리고 어검 연속배기는 Z키로 각각 심화를 할 수가 있는데요. 어, tooltip상에는 내력이 육소무라고 돼 있는데, 어, 어느 정도의 딜량이 되는 이 스킬들을 바로 한, 내력 없이, 내력 없는 상태에서도 한 번에 원, 원 클릭으로 실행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어, 뭔가 검사의 딜 사이클에서 좀 추가될 만한 것이 아닌가. 사실 말하는 것만 너무 보여주니까 또 재미가 없죠. 그래서 지금부터는 화면과 시연 영상과 함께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직접 보여드릴 텐데요. 자, 그러면, 어, 화면을 보여주시죠. 네, 아까 보시던 화면이고요. 자, 일단은 제가 막기를 먼저 지금 찍어놨는데, 어, 이번에 이, 일단은 무신의 탑에 있는 목각 인형, 목각 인형들과 함께, 어, 일 차적인, 어, 주요 기술들을 보여드릴 텐데요. 자, 이런 식으로 수련트리를 배울 수가 있고요. 자, 첫 번째로는 일단 막기입니다. 여러분들이 기존에 알고 계시던 그 튕기기만 있을 뿐만이 아니라 반격, 막기에 반격을, 반격을, 반격이라는 스킬을 주고, 그리고 그 반격에 의한 뭐 공격력 버프라든지 여러 가지 효과를 주는 케이스가 있는가 하면 또 요런 것이 있죠.
징, 네. 아, 이거 무슨 기봉의 호신장막 같기도 하면서 이렇게 캔슬이 되는데요. 어, 요렇게 막게 되면, 막기를 사용하게 되면 저항이 되죠. 그리고 십 초 쿨이란 말이에요. 지금 쿨 타임 보시면 십 초 쿨에 그리고 어, 아니, 십 초 동안 지속이 되면서 기술 자체는 이 초가 쿨이에요. 네, 그렇기 때문에 어, 조금은, 어, 바뀌, 바뀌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조심스럽게 해보고요. 어, 그리고 두 번째로는요. 자, 두 번째로는 바로 아까 말씀드렸던 뇌령입니다. 일단은 제가 내력을 좀 소모를 해보고요. 자, 내력을 좀 소모를 해봅니다. 자, 이 상태에서 자, 어검 연속 빼기 Z키. 자, 원래 내력 육 소모짜리 기술이 이렇게 한 번에 나가고요. 또 뇌령도, 예, 내력 영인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아주 이펙트가 대단하죠. 이런 식으로 나가고요. 그래서 어검, 어검 연속 빼기랑 그리고 뇌령 같은 경우에는 내력이 있을 때 사용하는 것보다 없을 때 사용하는 것이 좀 더 효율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마지막, 어, 그리고 네 번, 네 번째로는요. 자, 아, 세 번째죠. 자, 세 번째로는 바로 연속배기라는 새로운 스킬입니다. 자, 한번 그냥 눈을 일단 먼저 보시죠. 자, 바로 이 기술이죠. 한 번 더 나갑니다. 왜? 발도 자세와 검술 자세에서 두 가지 쿨을, 두 가지 쿨이 돌아가기 때문에 예전에 돌진과 습격의 원리랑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기술 어디선가 많이 보시지 않았나요? 나중에, 어, name, 저희가 몬스터를 잡을 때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지만 바로 무신의 탑 칠 층 정화도가 사용하는 기술과 매우 흡사합니다. 그래서 연속배기라는 이름이고요. 그리고 여기서 하나 드릴 수 있는 팁은 돌진 상태에서 사용하는 것보다는 발도 자세에서 사용하는 것이 치명타 피해량 버프, 검사라면 다 알죠. 발도 자세에서는 치피량이 오십 퍼센트 정도 늘어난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습격, 발도 자세에서의 연속배기가 더 강, 강력합니다. 자, 그리고 어, 또 많이 궁금해 하시는 것들, 바로 검사도 평캔이 등장했습니다. 이 평캔이 가능하게 된 것은 역사, 이제 겨-, 역사만 평캔 하나요? 혹은 뭐 권사 평폭? 검사도 이제 발도 캔슬 만월, 그리고 평타 캔슬 만월, 만월이라는 기술이 가능한데요. 일단 발도를 저 같은 경우에는, 어, 이렇게 발도 캔슬 만월을 하려면요. 자, 일단 기술을 좀 빼고요. 발도를 요렇게, 어, 치명타 이십 퍼센트로 늘어났죠. 오 퍼센트에서. 그리고 만월배기. 자, 만월배기를 일섬을 좀 빼주고, 자, 만월배기를 이렇게 찍어줍니다. 그러면 만월배기 우측 라인 삼선, 삼심화가 바로 치명타시 내력 이 회복이란 말이에요. 자, 그러면 이런 강력한 모습은 일단 평타 만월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평타 만월은 자, 이런 식으로 내력 수급이, 내력 수급이 원활하면서 이렇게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또 발도 만월은 또 이런 스킬, 이런 식으로 나가죠. 자, 내력이 좀 많이 안 줄어들죠.
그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요. 다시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발도 만월 이런 식으로. 자, 요렇게 하실 수가 있다는 거 좀 더 많이 연습을 또 저도 해야 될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검사도 평캔이라는 기술이, 어, 이제 나왔다는 거고요. 자, 그러면 어, 요렇게 이제 엔피씨를 대상으로 무신의 탑 일 층에 있는 엔피씨의 설해를 상대로 한번, 어, 보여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는데, 어, 바로 그 발도를 대체하는 뭐 찌르기라든지 뭐 이런 것들 한번 보여, 마무, 보여드리면서 마무리 짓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화면 보여주시죠. 자, 자, F키로 빠르게 넘기고요. 자, 그러면 저는 저 같은 경우에는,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발도를 일단은 빼, 빼고요. 발도를 빼고, 그리고 회전배기를 찍어주고요. 자, 그리고 어검 연속 배기는 그대로, 일섬은 이런 식으로 만월도 빼줍니다. 자, 이 상태, 배운 상태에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검사의, 어, 그냥 기본적인 플레이들 연속 배기로 들어가고요. 자, 횡이동 다시 연속 배기, 그리고 이어서 바로 일섬, 일섬, 자, 급소배기, 자, 횡이동 건배 딸리고요. 자, 여기서 발도들이 좀 하다가, 자, 이렇게 저항도 한번 해주고요. 사실은 제가 지금 수련트리를 여러분들한테 찌르기를 좀 보여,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아무래도 좀 진행이 처음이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실수를 하게 되네요. 자, 찌르기를 좀 보여드려야 되는데 좀 아쉽습니다. <laughs> 네, 어, 이게, 아유, 혼자서 진행하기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연속 찌르기가 되는데요. 자, 제가 지금 튕기고 회전배기, 지-, 어, 튕기고 회전배기를 지금 못 보여드리지만, 어, 좀, 뭐라고 해야 되죠? 그, 자, 당황스럽습니다. 어, 파티 초대도 너무 많이 해주시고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어, 지금 뭐 많이 보여드리진 못했지만, 이 찌르기라는 게 사실 이 막기, 저항 막기가 아니라 왼쪽에 있는 그, 어, 튕기기, 어, 삼, 사십마를 썼어야 되는데, 제가 지금 저항 막기를 그대로 온 채로 입장을 하는 바람에 못 보여드려서 좀 죄송하고요. 어, 나중에 테스트 허브에 직접 가셔서 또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찌르기 같은 경우에는 마지막 한마디 맞으면 찌르기 같은 경우에는 가속될 때마다 추가 데미지가 붙고, 어, 그리고 내력이 세 칸이 아니라 한 칸밖에 안 줄어든다는 거.
비켜요.
이런 것들이. <laughs> 아우.
비켜요. 비켜요.
네.
타임 오버예요.
자, 다음은 이제, 어, 기공사, 어, 수정님께서 또 한번 설명해 주신다니까요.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아. <laughs>
비키세요.
얼마나 잘하나 보겠어.